네, 모닝전략 시간입니다. 오늘은 메리츠종금증권 강남금융센터의 박민종 과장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참 해외 시장이 불안한 상황에서 그래도 코스피 지수가 전일 천구백 선 턱걸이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도 일단 상승 마감하면서 한 주의 마무리 좀 훈풍이 불어주지 않을까 기대도 되지만 또 변동성 큰 시장이어서 또 안심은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현 시장 진단부터 하면서 시작해 볼까요?
아무래도 전반적인 시장 자체가 굉장히 어, 호재와 악재, 특히 악재가 좀 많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어, 주위에 많은 분들을 이제 뭐 살펴보고 얘기를 들어봐도 어, 비관론이 굉장히 팽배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제가 계속 이제 방송 때부터 말씀드렸지만 이런 악재들이 계속 있는 상황에서 과연 희망의 싹신 호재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악재를 이길 수 있는 그런 호재들이 나오게 된다면 시장은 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일 것이다.
네.
왜냐하면 굉장히 비관론이 팽배한 상황이기 때문이죠.
네, 네.
어, 지금까지 제가 이제 악재를 한번 이제 쫙 살펴보게 된다면은 음. 제일 큰 부분은 아무래도 위안화의 약세에 따른 중국의 경기 둔화, 이 부분이 상해 증시가 삼천 선을 깨게 한 그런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어, 한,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한 이틀 전에 주-, 홍콩 시장에서 위안화의 일평균 그 금리 자체가 굉장히 급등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 뜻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어, 중국 정부가 위안화의 약세를 이제 방어하기 위해서 위안화를 싹쓸이하고 있는 그날만 놓고 본다면요.
네. 음.
결국에는 위안화 약세에 대한 부분을 중국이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위안화 약세에 대한 부분은 여기서 진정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이고요. 또 하나는, 어, 중국의 어떤 증시를 부양하기 위해서, 어, 대규모의 돈을 또 풀었습니다.
네.
어제도 그렇고요.
네. 그렇죠. 네.
계속 뭐 이틀에 한 번꼴로 돈을 많이 풀고 있는데, 그렇다라고 본다면 삼천 선 밑에서는 중국 증시에 대한 부양책에 대한 부분과 특히 이제 그 위안화 약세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어, 잠잠해질 수 있는 그런, 어, 부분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근데 또 하나가 이제 유가 급락입니다. 이 부분도 역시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유가 급락이 나오게 됐을 때 우리나라 정유화학주들이 실적이 깨지냐?
네.
그렇진 않거든요. 지금 현재 보시면 뭐 옷을 사 입는다거나 음식료 아니면 뭐 페트병 이런 어떠한 그 소-, 필수 소비재들 가격 자체가 안 빠진다는 것이죠.
네, 네. 음.
결국에는 유가 하락하면 마진이 커지기 때문에 정유화학주들의 실적도 괜찮기 때문에 유가 하락이 우리나라 증시에 그렇게 급락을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음.
특히 이제 이런 부분들 업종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그렇게 큰 악재는 아닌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게 된다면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어, 지난 시간에도 언급해드린 대로 Operation Twist를 통해서 단기채를 장기채로 다 바꿔놨는데 금리를 급격하게 올려버리게 된다면 채권시장 전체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결국에는 지금 현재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과 유가 급락, 중국의 경기 둔화 이런 부분들이, 어, 시장에서 굉장히 악재로서 비관론이 팽배해 있는 상황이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비관론 놀라시는 것보다 하나하나 근거를 내세우시면서 시장 대응하시는 것이 맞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제 또 업종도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낙폭 과대한 업종에도 매기가 쏠리고 있긴 하지만 또 가는 종목이 가는 움직임도 역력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좀 어떤 업종에 좀 이 불안한 시장에서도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까요?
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어, 대장으로 이제 치고 나갈 수도 있는 그런 종목들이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제약바이오 이런 어떠한 종목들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네, 네.
어, 코스닥 시장이 굉장히 강한 이유, 특히 이제 지난 시간에도 언급해드린 대로 코스닥 시장이 굉장히 강한 이유, 코스닥은 전 세계 증시에서 제일 강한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다 가격 조정이 나왔지만 코스닥만큼은 가격 조정이 아니고 기간 조정이 일월 초에 계속 나왔었거든요.
음. 네, 네.
특히 이 부분은, 어, 주식의 양도세에 대한 부담을 떨쳐버리고, 어, 시장 자체가 이제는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 힘을 이제 축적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음.
어제 같은 경우에도 미국 시장이 삼백오십 포인트가 다우, 다우존스 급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겹치기 양봉, 한마디로 양봉이 나오고 어제 역시 양봉이 나왔다라고 하는 건 빠지기 싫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이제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특히 이제 셀트리온을 비롯한, 어, 바이오시밀러, 바이넥스라든지 아니면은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이 좋았던 이유가 특히 이제 그 십이월 이십구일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부분이, 어, 그날 이후로 이제 그날부터, 어, 어느 정도 시장의 부담감을 떨치고 나서부터 셀트리온이라는 주가가 올라갔거든요.
음. 네.
말씀하신 대로 지금 업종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제약바이오 업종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이제 그 셀트리온이나 아니면, 어, 제약바이오 업종이 강했던 이유가 특히 이제 힐러리, 어, 미국의 대선 후보가, 어, 지금 현재 제일 내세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약값 인하입니다.
네. 네.
약값 인하 자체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굉장히 화두가 되게 되면서 역시 그 바이오 시밀러와 같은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게 되고요. 특히 이제 십일월 달에 있는 미국의 대선이 있는데 이번에 뉴-, 뉴욕 증시나 아니면 글로벌 증시가 빠진 이유가 대선을 앞두고 있어서 전 세계 중앙은행 총재들이 약간 좀 몸을 움츠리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어, 지금 이제 뭐 비오제이 구로다 총재라든지 아니면은, 어, 뭐, 뭐 이씨비의 어떤 마리오 드라기 총재라든지 이런 총재들이, 어, 미국의 금리 인상을 했기 때문에 몸을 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게다가 일본 증시 역시도 위안화 약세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특히 이제 안전자산 쪽인 엔화 강세 쪽, 그렇게 된다면 환율로 증시 부양을 했었던 일본 증시도 안 좋을 것이고, 어, 돈이 갈 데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제약바이오 업종으로 굉장히 갈 수밖에 없다.
네. 음. 음, 네네.
특히 이제 제가 한번 그림을 통해서 제약바이오 업종에 대해서 한번 어, 지금 현재 제약바이오 업종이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 차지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그, 어, 도표를 한번 갖고 나왔는데요.
네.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 특히 이제, 어, 한국의 제약지수가 저 파란색 선입니다.
네.
어, 이 점 오 배 정도 수준에서 이제 놀-, 이제 그 움직이고 있는데, 일본의 제약사들은 조금 낮고요.
음.
미국 제약사, 나스닥 바이오 회사, 한마디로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는 미국과 일본 중간 정도에 있는 어떤 valuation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물론 valuation 자체가 뭐 싼 건 아닙니다. 이 점 오 배라고 하는 거는 과거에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일 배 미만이었던 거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아, 피비알만 놓고 본다면 제약바이오 업종을 이, 그림으로 설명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결국에는 성장률이 현재 성장성에 대한 부분이 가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국의 제약주들 같은 경우에는 어, 글로벌적인 변, 어, 제약사의 어떠한 그 valuation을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그렇게 싼 것도 아닌 상황입니다.
많이 올라왔죠. 네. 네. 어, 네.
결국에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종목별로 어, 어, 굉장히 심도 있게 들어가서 결국에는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아, 작년에는 제약주들이 같이 올라갔다면 지금은 좀 차별화될 수 있고요.
음. 아, 네.
특히 이제 뭐 셀트리온이나 바, 아, 아, 아미코젠이나 아니면 아, 그 바이넥스 같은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어, 물론 이제 제약 바이오 업종 이외에도 지금 현재 그 드라마에 보면 응답하라 뭐 이런 어떠한 그 시리즈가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네.
결국에는 이런 어떠한 그 케이블 방송 사업자들의 어떠한 어, 시청률 자체가 지상파를 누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거든요.
네.
결국에는 뭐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어, 드라마 시리즈, 특히 이제 그 씨제이 이엔엠 같은 종목들 같은 경우도 보면 어, 그, 그 종목들이 지금 하고 있는 어떤 방송사들의 광고 단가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도표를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특히 이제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에는 사 분기에 어, 광고 단가만 하더라도 거의 뭐 일 점 오 배 이상 올라가는 그런 수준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씨제이 이엔엠뿐만이 아니고요.
네.
역시 미디어 업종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에스엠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음.
와이젠트도 주가가 많이 빠졌지만 역시 이제 빅뱅 콘서트나 이런 종목 이제 실적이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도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는 지금 현재 코스닥 시장 전반적으로 놓고, 놓고 보게 된다면 제약바이오도 올라갔고요.
음.
어저께 이 차 전지 업종, 뭐 에코프로나 일진 머티리얼즈, 그리고 아몰레드, 뭐 에이피 시스템 같은 종목들, 뭐 제약바이오, 셀트리온도 그렇고 화장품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죠, 네. 음.
결국에는 코스닥 시장 자체가 굉장히 순환매가 굉장히 빠른 상황이고 이런 시장 속, 상황 속에서 어, 말씀드린 글로벌 변수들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깨지고 이제 악재가 호재로 좀 둔갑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전 세계 증시의 제일, 제일 대장격인 코스닥 증시가 안 빠지고 있다라고 하는 뜻은 아무래도 이런 코스닥 업종 내에서 유망한 업종별로 한번 집중을 해보시는 것이 낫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네. 네, 역시 좀 성장 모멘텀이 부각되고 있는 제약바이오주와 또 미디어 업종을 꼽아주셨는데요. 특히 제약바이오주 안에서도 예전처럼 동반해서 다 같이 오른다기보다는 그 종목들 안에서 좀 선별적인 차별화된 양상이 나타날 것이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좀 관심 종목도 선정을 해주신다면요.
어, 지금 현재 제가 갖고 나온 종목이 한 세 종목 정도가 되는데요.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씨제이 이엔엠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네.
특히 이제 어, 제가 이제, 어, 한 방송을 준비할 때 한 이, 삼 일 전부터 준비를 하는데, 뭐 에이티젠이라는 종목도 있고 연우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네.
어, 종목들이 굉장히 좀 최근에 강한 종목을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씨제이 이엔엠 같은 경우에 미디어 업종 중에 하나의 대장으로 볼 수 있겠죠.
네.
예전에 제가 언급드렸던 에스엠 역시도, 어, 에스엠 차이나를 설립을 하게 된다면 또 조인트 벤처, 어, 부분에서 지분적인 맞교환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은 에스엠에 대한 valuation도 역시 좀 up을 볼 수 있다.
그렇죠.
어, 씨제이 이엔엠뿐만이 아니고 이런 미디어 업종 내에서도 종목 내에서도 대장격인 어, 에스엠까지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또 하나는 뭐 에이티젠, 셀트리온 이런 종목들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이티젠의 종목은 제가 한번 작년 말에 한번 탐방을 갔다 왔었는데요.
네.
어, 일월 달에 효과를 굉장히 강하게 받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최근에 면역력 관련해서 굉장히 사람들의 화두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면역력 관련한 엔케이 키트라는 것이 면역력을 측정을 할 수 있는, 어, 글로벌로 봤을 때는 거의 없는 그런 어떤 상품을 개발하고 지금 현재 상용화가 임박 단계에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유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연우란 종목도 있습니다. 화장품 내에서 최근에 코스맥스 한국콜마 좋은데 연우 역시도 화장품 용기, 뭐 아시겠지만 화장품이 낮에 쓰는 거, 밤에 쓰는 거, 차가운 거, 뜨뜻한 거, 그 용기에 따라서 화장품이 어, 굉장히 질이 좀 틀려집니다.
음. 네네. 네네.
결국에는 연우란 종목 역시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어, 컨텐츠, 화장품, 제약바이오 이런 어떠한 섹터별로 대장격인 어떠한 종목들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관심 종목으로 미디어 업종의 대장입니다. 씨제이 이엔엠과 함께 에스엠을 짚어주셨고요. 제약바이오주 중에서는 에이티젠, 화장품 관련주 가운데서는 연우까지 관심 종목으로 선정을 해주셨습니다. 시장 진단과 함께 관심 종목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메리츠종금증권 강남금융센터 박민종 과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